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선 우리 빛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과 눈과 영혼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시고, 그리하여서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잘 발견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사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룻기 2장 14절 한 절 말씀만 함께 공부하게 될 텐데요. 우리 같이 2장 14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때가 되어서 보아스가 그에게 말하였다. 이리로 오시오. 음식을 듭시다. 빵 조각을 초에 찍어서 드시오. 룻이 일꾼들 옆에 앉으니 보아스는 그 여인에게 볶은 곡식을 내주었다. 볶은 곡식은 룻이 배불리 먹고도 남았다. 2장 14절 한 절만 가지고 우리가 오늘 말씀 공부를 할 거기 때문에요. 조금 더 천천히 또 조금 더 자세하게 관찰과 해석과 또 적용 작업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관찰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빨간색으로 하고 있고요. 해석은 우리가 파란색으로, 적용은 앞으로 그린색, 녹색으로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처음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때가 되어서 라고 14절 말씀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관찰 먼저 시작을 해보면요. 먹을 때 일어난 일이다 라고 우리가 관찰 목록을 먼저 작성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먹을 때가 되면 누가 좋을까요? 당연히 먹을 것이 있는 사람은요, 먹을 걸 좋아해요. 그런데 먹을 게 없는 사람은 어떨까요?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사람들이 다 앉아서 뭔가를 먹고 있는데 나만 아무것도 먹을 게 없었던 경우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으셔요? 이럴 때 참 뭐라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힘든 감정들, 배고픈 건 둘째치고 뭔가 내가 이들 사이에서 완전히 소외되어 있다라는 그러한 느낌, 아마 단순히 음식이 없기 때문에 경험해 본 그런 것 이외에도 아마 이런 경험 한번 해보신 적 모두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먹을 때가 된 거예요. 룻에게는 아무 먹을 게 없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먹는 시간이 행복할 리가 없죠. 근데 바로 그때에 보아스가 말을 겁니다. 무슨 말을 걸까요? 보아스는 먹을 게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룻은 먹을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오늘 이 보아스의 말 가운데서 배워보고 싶은 게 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은 14절 한 절 말씀이기 때문에 굳이 이 말씀에 한번 제목도 달아보고 싶은데요. 그 제목을 저는 이렇게 달아보겠습니다. 환대의 법칙. 환대에도 법칙이 있다는 것이죠. 보아스가 오늘 우리에게 환대에 어떤 법칙이 있는가 굉장히 자세히 보여줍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이리로 오시오. 환대의 법칙은요, 초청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보아스의 초청은 룻을 향한 초청이었어요. 보아스는 가진 게 많은 사람이지만 룻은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환대는 어떤 초청이냐? 되돌려 받을 수 없는 사람을 향한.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내가 주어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하는 초청을 우리는 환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사람을 아무리 대접한다고 해도, 이 사람을 아무리 환대하고 호의를 베푼다고 해도 나에게 되돌려 줄 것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을 향한 호의, 그것이 환대라는 것이죠. 이어서 보니까요, 음식을 듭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환대의 법칙 두 번째에는 음식이 있다는 거예요. 음식이 있다는 건 무슨 이야기일까요? 배고픔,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제공한다는 것이죠. 오늘날 적어도 미국에 살고 있는, 또한 한국에 살고 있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러한 배고픔을 잘 모른 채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요, 또 다른 종류의 배고픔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뭡니까? 외로움이에요. 두려움이라는 감정도 있는 것 같고요. 때로는 허무함이라는 감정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날 우리가 환대해야 할 사람들, 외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줘야 되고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해 줘야 되고요. 허무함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인생의 의미를, 가장 중요하게는 예수님을 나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보아스는 음식을 나누었지만 우리는 외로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하고 위로자가 되어 주어야 하고 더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 보니까요, 빵 조각을 초에 찍어서 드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더 좋은 것을 주는 것이 환대의 법칙이에요. 단순히 빵 한 조각 던져줘 놓고 이거나 드시오라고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빵 조각과 함께 잘 어울리는 초를 함께 준 겁니다. 우리 식대로 이야기를 하자면 맛있는 토스트 한 장을 붙여준 다음에 그냥 이것만 드세요라고 건져준 것이 아니라 여기에 더해서 잼도 주고 또 거기에 더해서 커피도 준 거예요. 더 좋은 것으로, 어쩌면 가장 좋은 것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내가 즐기고 있는 그 모든 것을 나누는 것, 더 좋은 것을 주는 것이 바로 환대의 법칙이라는 것이죠. 또 이어서 보니까요, 보아스는 그 여인에게 볶은 곡식을 주었대요. 그런데 그 볶은 곡식이 얼마나 곡식이었냐? 룻이 배불리 먹고도 남는 곡식이었대요. 그러니까 환대는 더 많은 것을 주는 것이에요. 단순히 더 좋은 것을 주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것, 넘치도록 많은 것을 주는 것이 바로 환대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는 참 이렇게 나누기가 어려운 사람들인 것 같아요. 무섭죠. 나에게 돌려줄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는 사람인데 내가 가진 더 좋은 것, 내가 가진 더 많은 것을 내어줘 버리면 나는 아무것도 없어질 것이 아닌가. 우리는 두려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보아스의 예에서 보듯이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사람, 나에게 아무것도 돌려줄 수 없는 사람에게 초청을 하고 그에게 필요한 그것을 나누고 그것을 더 좋게 나누고 더 많이 나눌 때에 우리가 룻기 4장에 가서 보게 되겠지만 보아스가 그 당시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2장 14절 상황 가운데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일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겁니다. 이번 주 추수감사 주간이 있는 한 주를 보내고 있는데요. 한번 적용을 이번 주간에 한해서 한번 이 말씀을 적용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내 가족에게, 내 직장과 학교 친구, 동료, 선후배들에게, 또 교회 형제와 자매들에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모르는 사람들에게 나는 어떻게 환대를 베풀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그들을 초청할 수 있을까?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더 좋은 것을 더 많이 어떻게 나는 나눌 수 있을까? 내 가족을 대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적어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혹시 나의 직장 혹은 학교 동료 가운데 나의 환대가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또 여러분의 적용점을 한번 적어 나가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에도 추수감사절 아마 외롭게 보내셔야 되는 분들 계실 텐데 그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환대할 수 있을까? 요즘처럼 모이지도 못하고 함께 음식을 먹지도 못하는 이때에 나는 그들의 필요를, 그들의 배고픔을, 그들의 외로움, 두려움, 허무함을 어떻게 채워줄 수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이번 Thanksgiving 한 주를 생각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적용을 해본다면 오늘 말씀 분명히 이번 한 주 우리가 붙들고 살아갈 아름다운 말씀, 능력의 말씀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 가운데서 보아스라는 한 인물이 그에게 아무것도 돌려줄 수 없는 룻이라는 연약한 한 여인을 어떻게 환대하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환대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고, 하나님은 오늘 이 Thanksgiving 주간에 우리 모두를 누군가에게로 보내셔서 마치 이 세상에 흩뿌려져 있는 외롭고 연약한 룻에게 그의 필요를 채워주는 도구로서 우리를 사용하고 싶지 않으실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의 가족에게, 직장, 학교, 동료, 선후배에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또 교회의 형제 자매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서로를 환대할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함께 고민하는 가운데 우리 안에 지혜를 떠올려 주시고 하나님께서 떠올려 주시는 지혜, 떠올려 주시는 사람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나아가 환대를 베풀 수 있는 보아스와 같은 모든 빛의 성도들 될 수 있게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